오션팔팔입니다. 오늘은 남해권 먼바다로 타이라바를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출조 영상 함께 하시죠. 오늘 이용한 선사는 전남 고흥 녹동항의 제니스 삼 호입니다. 타이라바의 진심이신 파이팅 넘치는 젊은 선장님께서 최고의 포인트로 안내해 주십니다. 오늘의 첫 포인트는 녹동항에서 두 시간 정도를 달려 여서도권으로 왔습니다. 거문도와 여서도 사이, 여서도 동쪽에서 낚시를 시작합니다.
앞으로 뻗었죠?
여기는 여서도 동쪽 어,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수심은 육십 미터권이고요. 오늘 조류가 조금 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입질이 상당히, 입질이 상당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리트리브를 천천히도 하고 빠르게도 하고 뭐 수심, 수심층도 바닥권부터 십 미터권까지 다양하게 탐색을 하고 있던 와중에 한 마리가 와줬습니다. 요즘에 남해권 타이라바가 아주 제대로 물이 올랐습니다. 거문도, 여서도, 이 남해 서부권에서 이 폭발적인 마리수의 참돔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네.
참돔이다.
음. 예민한 입질 상황에서 꺼내든 가장 베이직한 스타일의 타이라바, 신호놈의 신세이 타이라바로 오늘의 첫수 참돔을 만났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히트. 생각보다 추운 날씨로 고프로 배터리가 방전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전원이 나가는 바람에 입질이 오는 순간을 영상에 담지 못했는데요. 포인트 이동 후 첫 내림에서 채비가 바닥권에 닿기 전 폴링 바이트가 들어왔습니다. 훅 세트 이후에 좌우, 위아래 할 것 없이 설치는 걸 보니 참돔은 아닙니다. 깊은 수심만큼이나 다양한 어종이 반응하는 이게 남해권 타이라바의 매력입니다.
전갱이다. 풀링에 특화된 타이라바 헤드, 국내 조구업체 루웍스의 쿠루쿠루 캔디 헤드와 씨원 타이라바에 반응한 고급 잡어 전갱이입니다. 혹시 사자가 넘어가는 전갱이 회 드셔보셨나요? 제 인생 회였습니다. 꼭 챙기세요. 자, 지금 포인트를 좀 옮겼습니다. 백 미터권으로 옮겼고요. 어, 전남권에서 거의 제주 쪽으로, 거의 제주도와 전남권의 경계 지역까지 내려왔습니다. 조금 사이즈급을 보기 위해서 어, 선장님이 포인트를 이동하신 것 같고요. 자, 지금 포인트 와서 두 번째 흘림 정도인데 한 중치급 정도의 참돔이 입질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뭐 여긴 제주 필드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채비 자체도 어, 같이 낚시를 하고 있는 조사님들도 전부 다 볼륨이 큰, 아주 큰 사이즈급을 노리는 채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중치급이 반응을 해주고 조금 이따 어, 조류가 조금 더 흘러주면 괜찮은 사이즈의 참돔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힘 잘 쳐주네요. 백오십 그램 텅스텐 헤드, 루웍스 쿠루쿠루 캔디 텅스텐 헤드에 역시 루웍스 쿠루쿠루 씨원 신형 아주 두껍게 나와 있는 볼륨이 큰 타일을 두 개를 써서 볼륨을 최대치로 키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클리어 색상이랑 오렌지 색상을 혼합했습니다. 선장님, 뜰채 좀 해주세요. 고기 밑에 주시면 촬영 좀 할게요. 네.
오자 되겠네요.
네네네. 고맙습니다. 전남과 제주 지역의 경계선 포인트에서 나온 오자 오버의 참돔입니다. 언제나 새로운 필드는 기대가 됩니다. 자, 한 마리가 더 왔는데 이건 참돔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사이즈가 좋은 열기 같아요. 무게감이 조금 있는 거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있는 열기나 쏨뱅이 같습니다.
돌돔이랑도 안 바꾸는.
우와, 썰치네. <laughs> 어우, 빠지겠다.
자, 솔치. 솔치 우럭이라고 불리는 솔치. 값비싼 어종이 올라왔습니다. 솔치라고 불리는 솔치 우럭입니다. 아주 고급 어종이죠. 쏨뱅이랑 비슷한데 무늬가 조금 다릅니다. 자, 가시의 독이 엄청 강력하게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히트! 자, 거의 마지막 포인트에서 입질이 시원하게 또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부터 체이스가 되어서 쭉 따라오다가 아, 반전할 때는 시원하게 물고 돌아서 주네요. 사이즈는 한 오자 정도. 백 미터권에서 입질이 왔습니다. 백사십 그램 텅스텐 헤드 쓰고 있고 퓨리어스 라바스퀴드 오렌지 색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남해 깊은 수심권에서는 이 퓨리어스 라바스퀴드가 제대로 역할을 해줍니다. 풍성한 액션에서 아주 제대로 사이즈급 참돔들이 반응을 해주는 느낌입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녹동 제니스 삼 호 평균 사이즈 사 자에서 오 자 정도의 마릿수 참돔으로 이번 시즌은 유독 풍족한 남녘 바다인 듯한데요. 고맙게도 어창 넘칠 정도로 잡고 복귀합니다. 다녀온 출조 영상으로 직접 리뷰를 해봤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